안녕하세요. 7월 미국 증시 마감 상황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겉으로 보면 뭐 상승한 것 같기도 한데 그 속을 파헤쳐 보면 또 흥미로운 점들이 많다고요. 오늘 주신 자료들 보니까 이게 정말 탄탄한 상승인지 아니면 그냥 몇몇 기술주들이 하드 캐리한 건지 궁금해지는데요. 어떤 점들을 좀 주목해서 봐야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그 7월 시장이요. 이게 표면적인 숫자만 봐서는 안 되고 그 안에 숨겨진 이야기들이 좀 있습니다. 단순하게 뭐 오르고 내렸다 이걸 넘어서서 시장 내부의 어떤 동력이라든지 또 잠재적인 위험 요인들은 없었는지 이런 것들을 좀 핵심만 짚어봐야 하거든요. 이번 분석 통해서 아, 진짜 주목해야 할 신호가 뭐였구나. 이걸 같이 찾아가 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일단 시장 전체 분위기를 좀 보여주는 주요 지수부터 한번 볼까요? S&P 500 같은 경우는 월간으로 보면 2.2% 올랐는데 근데 마지막 3거래일은 또 연속으로 하락 마감을 했네요. 연초랑 비교하면 7.8% 상승이고요. 반면에 다우존스는 월간으로 1.7% 하락했고 나스닥은 월간 상승은 했는데 마지막 날은 좀 주춤했어요. 그래도 연초 대비 9.4% 상승. 지수마다 이렇게 좀 다르네요.
네, 맞아요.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그 S&P 500이랑 나스닥 연간 상승률만 보면 괜찮네 싶지만 월말에 이렇게 조정을 받고 또 다우는 아예 하락했다는 건 이게 시장 전반적으로 힘이 아주 강하진 않다. 뭐 이런 신호일 수도 있는 거죠. 특히 이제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상승은요. 그 소위 말하는 Magnificent Seven 있잖아요. 시장 주도하는 큰 기술주 7개. 이 중에서 일부가 정말 강력하게 끌어올린 영향이 큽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다 같이 올랐다기보다는 몇몇 종목에 좀 힘이 집중된 거죠.
아, 그렇군요. 그 Magnificent Seven 안에서도 좀 희비가 엇갈렸다 이런 말씀이시죠? 들어보니까 메타랑 마이크로소프트는 실적이 워낙 잘 나와서 주가가 막 급등했고 특히 마이크로소프트는 AI 기대감 때문에 시총 4조 달러를 넘었다면서요. 와, 정말 대단하네요. 근데 또 기술주의 거의 뭐 상징 같은 애플은 연초 대비 12%나 하락했다니 좀 의외인데요. AI 전략이 좀 불확실하다, 중국 판매가 좀 둔화될 거다 이런 우려 때문이라는데 같은 빅테크 안에서도 이렇게 차이가 크네요.
네, 그 차별화가 7월 시장의 아주 중요한 특징 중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나 메타가 잘 나가는 걸 보면 아, AI가 정말 돈이 되는구나 이런 기대감을 주지만 또 애플이 부진한 걸 보면 아무리 빅테크라도 계속 혁신해야 하고 시장의 어떤 의구심 같은 걸 해소해야 하는구나 이런 압박을 보여주는 거죠. 아마존도 실적 발표하고 좀 주가가 빠졌고요. 그리고 이게 더 나아가서 ARM이라든지 뭐 페라리 같은 다른 기술 관련주들이 급락한 걸 보면 어쩌면 이 상승세가 정말 일부 초대형주에만 국한된 거 아니냐 이런 경고등일 수도 있습니다.
확실히 그런 개별 기업들의 움직임은 결국 더 큰 경제 상황하고 또 연결해서 봐야겠네요.
관련 지표들을 좀 보면 6월 근원 PCE 물가지수 상승률이 2.6%로 나왔어요. 이게 연준이 금리 결정할 때 중요하게 보는 거잖아요. 근데 여전히 목표치인 2%보다는 높네요. 실업 지표도 뭐 크게 좋아지진 않았고요. 이런 상황에서 연준은 7월 FOMC에서 금리를 동결했죠.
그렇습니다. 그 연준의 파월 의장이 앞으로 나오는 경제 지표들 보고 결정하겠다, 이런 입장을 다시 한번 확인했어요. 소위 말하는 데이터 의존적 스탠스죠. 그러니까 섣불리 금리를 내리겠다는 신호를 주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9월에 금리 내릴 거라는 기대감이 한 46% 수준까지 좀 낮아졌습니다. 결국은 좀 끈적하게 내려오지 않은 인플레이션이랑 그래도 아직은 괜찮은 고용시장이 연준의 발목을 잡고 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아, 연준이 그렇게 신중한 태도를 보이니까 이게 또 달러 강세로 이어졌다, 이런 분석도 있네요. 달러 인덱스가 100을 넘어섰다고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네, 달러 인덱스가 100을 넘었다는 건 다른 주요국 통화들에 비해서 달러 가치가 강하다는 뜻인데요. 이게 어떻게 보면 미국 경제가 다른 나라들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견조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동시에 다른 나라들 입장에서는 통화 가치가 떨어지니까 수입 물가가 오르거나 아니면 달러 빚 부담이 늘어나는 그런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또 브렌트유 같은 국제유가가 배럴당 85달러 선까지 오르고 유가 상승세도 부담이고요. 또 혹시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 관세를 막 확대할 거다, 뭐 이런 무역 갈등 우려 같은 것까지 더해지면서 시장의 불확실성이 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정리를 좀 해보면 7월 미국 증시는 겉으로는 상승 마감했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니 빅테크 안에서도 잘 나가는 애, 못 나가는 애가 갈리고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좀 끈적하고 그래서 연준은 신중하고 달러는 강세고 또 잠재적인 무역 갈등 같은 불안 요인들이 이렇게 막 섞여 있는 그런 상황이었군요.
네, 정확합니다. 뭐 긍정적인 실적 발표도 분명 있었지만 시장 전체를 막 끌어올리기에는 좀 역부족이었고 오히려 좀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는 요인이 더 부각된 한 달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건 뭐 매년 그렇지만 역사적으로 9월은 증시가 좀 약세를 보이는 경향이 있거든요. 소위 계절성이라고 하죠. 이런 점도 좀 염두에 둬야 해서 지금은 리스크 관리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할 시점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오늘 분석을 들어보니까 7월 증시의 복합적인 모습이 좀 더 명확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빅테크의 힘은 여전하지만 그것만 보고 안심할 수는 없는 여러 신호들이 있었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한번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지금처럼 소수의 기술 대기업들이 시장을 막 이끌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이들 외에 시장 전체가 정말 건강한지를 가늠해 볼 수 있는 또 다른 핵심 지표나 현상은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만약 당신이라면 앞으로 어떤 변화에 가장 주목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스스로 답을 찾아보시는 것도 앞으로 시장을 읽는데 꽤 흥미로운 관점을 줄 수 있을 겁니다.